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잠을 자지 않고 끊임없이 먹어대며 걸음걸이가 번개와 같고 무시무시한 힘을 가졌다. 이것은 우처구 울어본에서 악마 예루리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압카도 그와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압카가 예루리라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성정이 포악함으로 가득 찬 압카가 악마 예루리보다 더 큰 악마가 될 것이라는 예측을 기반으로 아린의 부활 이후와 최후의 전투까지 예측해보는 제 뇌피셜 스토리뷰입니다. 이야기는 융합제가 악마의 힘을 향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원한은 우리가 갚는다. 악마를 향하던 융합제의 원한은 악마 예루리가 아닌 압카를 향합니다. 천제도 알고 있습니다. 옛 형옥성의 파괴를 곤륜에서 재현하려는 압카. 압카는 태고의 악마 예루리를 떠올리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를 막으려면 태고의 악마의 힘이 필요하다. 그렇게 천제는 부서진 금강저를 완전히 떼어내 자신의 융합한 육체에 악마의 혼백과 명을 모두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다시 마주하게 된 천제의 몸을 입은 예루리와 하늘 압카. 지난 전투로 큰 부상을 입은 상태라 악마의 힘을 온전히 사용할 수는 없었지만 압카도 악마에게 치명적인 흰산의 힘을 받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 태고의 예루리는 어떤 짐승보다 뛰어난 지혜를 가진 존재였고 전투에 대한 지혜만큼은 여신도 따라올 수 없었습니다. 태초의 여신 아부카허허를 설산에 가두고 소멸 직전까지 몰고 갔던 예루리. 악마 예루리는 지난번 융합제와 압카의 전투를 떠올립니다. 압카의 상체는 완전하다. 그의 약점이자 힘의 근원은 다리. 압카는 날지 못하고 회복의 광배가 없다. 이번에는 다리 하나. 그것이면 충분하다. 발을 디뎌 땅을 근간으로 힘을 내는 압카. 그의 힘의 절반이라 할 수 있는 한쪽 다리. 예루리는 그것을 노립니다. 반격하는 압카의 공격에 천제의 육신도 큰 부상을 입지만 천궁으로 올라가 회복하게 됩니다. 예루리는 천궁으로 오르며 압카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성정이 악으로 가득 찬 네놈에게 흰산은 힘을 주지 않을 것이다. 태고의 때 내가 여신을 제압하고도 그 힘을 취하지 못한 것도 그런 이유였다. 다음에 네놈은 살지 못할 것이다. 둘 다 수백 년의 긴 회복이 필요한 상황. 날지 못하는 압카가 천궁에 있는 예루리를 더 쫓을 수는 없어 압카도 회복을 위해 흰산으로 복귀하며 복수를 다짐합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느꼈던 위기감. 악마는 전투에 능했고 힘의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이제 압카에게 흰산의 힘이 절실합니다. 하지만 압카는 힘의 절반인 다리 한쪽을 잃었고 그 사이 아린은 자신 안의 원념의 힘을 다스려 증폭시켰고 그 힘은 영생의 계곡에 있던 수많은 흰산 일족의 원념들과 공명하며 끝을 알 수 없는 힘을 얻게 됩니다.
흰산은 가장 강한 존재가 되어버린 아린을 선택하여 그에게 힘을 주려 했고 압카를 영역 밖으로 쫓아냅니다. 겨우 이령의 오손 따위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긴 것 같은 압카의 분노는 극에 달했지만 다리를 잃은 그는 회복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후 수백 년간 압카와 악마 예루리는 회복의 시간을 갖게 되고 성장한 아린은 영웅왕으로서 흰산을 다스려 평화를 유지합니다. 시간이 지나 거의 회복한 압카는 흰 마귀 아린을 죽이고 흰산의 힘을 차지하기 위해 항마전을 준비합니다. 첫 항마전은 흰산 밖으로 쫓겨난 압카가 구망의 보좌를 받아 흰마귀 아린을 공격하는 전쟁이었습니다. 사실 전쟁이랄 것도 없이 아린의 명을 받은 몇몇 범들이 흰산에 난 불을 끄는 역할만 했고 실제 전투는 아린 홀로 붉은 산 세력에 대항했습니다. 그때 아린은 자신의 혼의 대부분을 아랑사와 아비사에게 부여한 사실상 빈 껍데기였던 상태. 압카는 항마병, 타이지, 버일러 등 투입할 수 있는 모든 병력을 투입해 아린을 공격했습니다. 전쟁과 전략에 능한 구망은 아린의 약점을 파악합니다. 수백 년 전 천제를 보좌해 압카를 공격할 때도 그의 약점인 어머니 이르하를 위협하는 양동작전으로 압카의 진격을 늦췄던 구망입니다. 자신을 따르는 존재들을 살리려 하는 아린의 성정, 구망을 중심으로 한 붉은 산 세력이 흰산에 불을 질러 흰산에 사는 생물들을 위협했고 아린은 버일러를 잡을 목적으로 만든 무커를 전투에 투입하는 대신 불을 끄는 역할을 감당하게 합니다. 불을 지르던 구망은 아린이 만든 무커와 조우합니다. 불을 다루는 구망은 물의 속성을 지닌 공명 무커에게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 사이 버일러들도 뚫지 못한 아린의 결계를 추위와 항마병들이 뚫어냈고 결국 아린은 압카에게 소멸당하며 항마전은 끝이 납니다. 이 모든 게 목정 구망의 공이었습니다. 상대의 전투력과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냉철한 전략과 구망. 그렇게 그가 항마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휘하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지만 어쩐 일인지 그는 항마전 이후 귀신이 되어 황효에게 기생하며 겨우 살게 됩니다. 사실 구망은 아린 소멸 후 불을 걷어들여 더 이상 무고한 흰산 생물들의 희생을 없애려 했으나 포악한 압카는 불을 더 질러 아린을 따르던 생물들을 모조리 죽이라 명합니다. 구망은 압카에 반대하며 스스로 불을 걷어들여 무커를 비롯한 흰산의 범들과 생물들이 살아남게 되지만 정작 자신은 분노에 찬 압카에게 제압당해 혼백만 남게 됩니다. 구망은 항상 자신이 섬기던 주인에게 화를 입는 운명이었습니다. 구망은 항마전을 치르며 자연스레 압카와 아린이 비교되어 보였습니다. 부하들을 사지로 내몰았던 압카, 반대로 주변의 존재들을 살리고 홀로 희생을 선택한 아린.
여신은 그러한 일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구망에게 계시합니다. 그 계시는 여신이 세상이 순리 안에 운행되도록 또 한 번의 기회를 부여한 것, 바로 아린의 부활이었습니다. 구망은 천제가 악마 예루리에게 잠식당해 저질렀던 일들을 겪었습니다. 전쟁에서 부하들을 사지로 내몰아 죽이고 자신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려는 이기심. 구망은 과업 완수를 위해 충원했으나 천제는 타락한 임금이었고 압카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부하들을 사지로 내몰고 순간순간 분노하고 파괴하며 구망이 겨우 진정시켜야 그나마 정신이 유지되는 압카. 그래도 구망은 압카를 따랐습니다. 그는 그 옛날 악마 예루리에게 형옥성이 파괴당하고 온 우주가 소멸되기 직전까지 가는 것을 직접 목격했고 악마 소멸의 과업만 이룰 수 있다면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구망이었습니다. 압카는 악마를 소멸시킬 단 하나의 예언된 존재였고 그가 여신 아브카허허의 뜻을 이룰 유일한 존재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신의 의지가 아린을 향한다는 것을 구망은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흰마귀 아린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구망이지만 항마전이 끝나고 황효에게 기생하며 그가 한 일은 아린의 부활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아린의 혼을 나눠 가진 아랑사와 아비사를 데려오기 위해 추위를 도와 산군을 공격하고 아이들을 빼돌리기도 지켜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압카 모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결국 구망이 흰눈썹을 도와 아린이 이령의 육체로 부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전과 다른 것, 흰산의 힘을 거부하던 아린이 이령의 몸에서 흰산의 힘을 받은 채로 부활하게 된 것. 하지만 부활 시점에 이령의 육체 곁에 있던 아랑사 안에 아린의 절반의 혼만 부여되고 아비사에게 있던 혼은 아린을 향하지 못합니다. 아린은 그렇게 절반의 부활을 하게 되며 본래 이령의 혼과 아린의 혼이 한 육체 안에 공존하게 됩니다. 절반뿐인 아린의 혼은 이령의 혼을 압도합니다. 그것은 범과 괭이의 차이. 이령의 육신은 아린이 차지합니다. 압카와 아린 둘의 힘은 동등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둘 모두 흰산의 힘을 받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 흰산의 힘을 받은 아린을 압카가 이겨낼 수는 없었습니다. 융합체는 이제 악마 예루리에게 완전히 잠식당한 악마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천하는 서쪽 곤륜의 악마 예루리, 흰산의 아린, 붉은 산의 압카, 세 임금들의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가 서로를 마귀라 여겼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제이 차 항마전을 준비합니다. 억겁의 세월 전 별들을 떨어뜨릴 힘을 가졌던 악마, 그의 육신이 온전했다면 당장 압카와 아린을 소멸시킬 수 있었겠으나 악마 예루리에게는 다섯 제의 육신을 완전히 회복할 시간이 더 필요했고 압카에게는 악마를 소멸시킬 흰산의 힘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아린은 그저 세상의 짐승들이 평화롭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 여겼습니다.
아린은 부활했지만 자신이 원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숙명적으로 악마를 소멸시킬 수 있는 존재는 예언된 존재 압카였습니다. 아린이 흰산의 힘을 받아 압카보다 강하지 않은가 판단할 수는 있었지만 악마 소멸의 계시를 받은 예언된 존재는 아린이 아닌 압카였습니다. 완달도 오직 압카뿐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아채고 그에게 모든 것을 걸었었습니다. 아린이 흰산의 힘을 사용한다 해도 그의 힘의 속성은 마귀의 속성을 지닌 흰산 일족의 원념, 흰산 일족이라는 귀신으로는 억겁의 세월 전 신으로 존재했던 더 큰 귀신 예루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바뀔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아린은 극심한 혼란 속에서 첫 번째 항마전에서 그랬던 것처럼 스스로를 내려놓기로 결정합니다. 영리로 태어난 내가 희생하면 세상은 순리 안에 평화로울 것이다. 환원의 자리에 힘을 환원하고 압카에게 넘길 것이다. 황효에게 기생하던 구망도 혼백을 잘 지켜왔던 덕에 고마의 도움을 받아 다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구망은 부활 이후 모든 상황을 혼란스러워하는 아린을 만나게 됩니다. 아린이 먼저 구망에게 물으며 둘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나를 죽이고자 앞장섰던 목정께서 왜 나를 살리려고 하셨소? 구망이 답합니다. 무엇이 순리입니까? 내 물음에 답하지 않겠다는 것이요? 무엇이 순리입니까? 이것이 저의 답입니다. 그대도 내가 영리로 태어난 것을 알거늘 어찌 나에게 순리를 묻는 것이요? 누가 순리와 역리를 단정한단 말입니까? 순리는 정해진 것이 아니며 행하는 것입니다. 우주를 파괴하려 했던 악마 예루리가 순리입니까? 세상을 파괴할 포악함을 가진 압카가 순리입니까? 여신이 보였던 희생의 그 순리를 지금 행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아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구망이 말을 잇습니다. 예루리와 압카 모두 아린께서 처단하셔야 합니다. 아린은 깊은 고민 끝에 답합니다. 이령이 만든 환원의 자리에 힘을 환원하고 압카에게 힘을 내어줄 것이요. 예루리를 소멸시킬 수 있는 존재는 압카뿐이요. 이후 수백 년만 지나면 압카가 자연스레 노쇠하게 되어 죽지 않겠소. 압카가 지배할 수백 년만 세상이 견딘다면 될 것이오. 그게 최선이요. 구망이 답합니다. 아린께서 모르시는 것이 있습니다. 압카는 이미 복제를 만들어 영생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압카에게 힘을 내어준다면 그가 예루리를 소멸시키겠지만 예루리보다 더 큰 악마가 되어 세상을 영원한 지옥으로 만들 것입니다. 아린은 힘없이 답합니다. 내가 어찌 그 둘을 상대한단 말이오. 방법이 없소. 방법은 있습니다. 일단 남은 절반의 혼인 아비사의 혼을 받아내셔야 합니다. 완전한 혼과 백을 갖추시고 흰산의 힘을 사용하신다면 악마를 소멸시킬 수는 없어도 수천 년의 평화는 보장될 것입니다. 아린은 아비사의 안전과 결국 수천 년 후 악마가 회복한다면 세상은 또다시 지옥이 될 것이라 답하며 그것은 자신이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답하고 자리를 떠납니다.
이후 압카는 계속해서 사신을 보내 아린을 겁박합니다. 네 놈이 흰산의 힘을 받아 흰산의 영역이 줄어들고 있다. 영역 밖으로 밀려나오는 생물들을 모조리 불태워 죽일 것이다. 내 오손들이 성체가 되면 몸을 갈아타 영생할 것이다. 시간은 내 편이고 일영의 복제체 따위인 네 놈에게는 길이 없다. 이대로 악마 예루리에게 세상을 내어주는 것이 네 놈 뜻이 아니라면 힘을 환원하고 스스로 소멸하여라. 아린은 혼란 속에 끝내 답합니다. 어르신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반드시 악마를 소멸시키시고 흰산의 생물들을 자비로 다스려 주십시오. 환원의 자리로 오십시오. 악마 예루리는 아린이 힘을 환원하고 압카가 힘을 받게 될 수 있다는 소식에 완전히 회복된 육신의 상태로 흰산으로 향합니다. 모두가 압카 이상의 존재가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그것은 그들이 태초의 악마 예루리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압카가 맨손으로 바위를 부순다면 예루리는 산을 부술 것이고 압카가 발을 굴러 땅을 흔든다면 예루리는 별을 흔들 존재였습니다. 예루리를 막을 수 있는 존재는 흰산의 힘을 받은 압카뿐, 그가 그 힘만 받지 못하게 하면 됩니다. 태초부터 영생해온 악마는 모든 힘을 끌어내 압카를 처단할 것입니다. 그에게 아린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작은 귀신 흰마귀 따위가 태초의 귀신인 예루리에게 해를 입힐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예루리와 압카, 아린은 흰산에서 서로를 마주하게 됩니다. 악마 예루리가 흰산에 도착했을 때 아린이 압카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그들을 본 악마는 기뻐합니다. 아린 이놈, 힘을 환원하지 않았구나. 압카는 아린이 흰산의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고 그에게 속았다며 분노합니다. 분노에 가득 찬 압카는 무차별적으로 아린을 공격하고 있었고 예루리는 그들에게 향합니다. 번개 같은 속도와 별을 떨어뜨릴 힘을 가졌다는 예루리는 실제로 그럴만한 기세를 보이며 그 둘에게 다가옵니다. 어느 놈부터 잡아먹어주랴. 순간 아린이 예루리의 위치를 확인했고 며칠 전 구망이 했던 말을 기억하며 그대로 수행합니다. 태고의 악마는 본래 오친 여신이었고 바나무허가 던진 돌 두 개에 맞아 흑화되어 악마가 되었습니다. 천재는 윤회하며 등극하여 기억을 공유하는 존재입니다. 천재의 몸을 입은 예루리는 이전 기억을 떠올리는 천재의 습성을 버리지 못할 것입니다. 아린은 예루리에게 돌 두 개를 던집니다. 태고의 악마를 상대로 겨우 돌 두 개 따위를 던진 아린. 구망의 말대로 아린이 던진 그 돌에 예루리는 순간 억겁의 세월 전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마치 청제의 패배를 기억한 백제와 같이. 그 순간의 멈칫함, 그리고 악마는 이성을 잃고 분노하며 온몸을 휘둘러 돌을 산산조각내려 합니다. 흥분한 예루리의 불필요한 몸짓, 그리고 부서진 돌 사이로 빠르게 날아든 것은 아린이 어려서부터 다뤘던 악마 봉인의 열쇠 금강저. 잠시 옛 기억에 흥분했던 예루리는 금강저에 찔렸고 불완전한 봉인의 힘에 몸이 굳어집니다. 불완전한 작은 금강저로 자신을 가둘 수 있는 시간은 단 몇 분. 악마는 둘에게 말합니다.
겨우 수백 년 살아온 네놈들이 억겁의 지혜와 힘을 가진 나를 대적할 수 있을 듯하냐. 그렇게 악마가 봉인을 거의 풀어내려는 순간 아린은 결단합니다. 방법은 이것뿐이다. 그리고 아린은 압카에게 흰산의 힘을 부정승계합니다. 그렇게 압카는 잠시 놀라지만 아린을 노려보며 말합니다. 오냐, 이 힘을 다 받아주마. 부정승계를 하면 부름이 일어나 내가 죽을 것 같으냐. 부름은 이미 내가 종식시켰다. 혹은 이령 때처럼 흰산이 내게 명을 요구할 듯 싶으냐. 그리한다면 내 흰산을 파괴할 것이다. 이제 나를 거스를 수 있는 존재는 없어졌다. 이 멍청한 흰마귀야. 압카는 부정승계로 받은 흰산의 힘을 모두 소진하여 먼저 악마 예루리를 공격합니다. 드디어 흰산의 힘이 예언된 존재 압카에게 귀속됩니다. 온 세상이 억겁의 세월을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부정승계 받은 힘이었지만 그 힘은 실로 온 우주를 파괴할 수도 구원할 수도 있는 힘이었습니다. 기존 흰산의 주인들이 사용하는 힘과는 달랐습니다. 온 하늘이 압카라는 그릇으로 덮였고 그 무한한 그릇에 흰산의 힘이 가득 채워집니다. 그리고 하늘에 차고 넘친 흰산의 힘이 쏟아져 악마 예루리를 완전히 소멸시킵니다. 그렇게 수천 년간 이어져 온 흰산 백호일족의 과업은 완수됩니다. 남은 것은 소멸 직전의 아린과 하늘 압카. 하지만 압카도 부정승계로 받은 힘을 사용한 여파로 받았던 힘과 자신의 기력을 모두 소진한 상황. 부정승계가 있었지만 압카가 종식시켰던 흰산의 부름은 다시 발생하지 않습니다. 압카는 직접 아린의 목을 비틀기 위해 다가갑니다. 아린이 다가오는 압카에게 말합니다. 그것 아시오? 불함의 때에 환원의 자리가 생겨 흰산의 부름이 중단되었으나 흰산 일족 내에서 서로 경합하며 하나만 살아남는 흰산 일족의 부름은 새롭게 시작되었소. 그리고 들려오는 소리, 흰산의 울음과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 부정승계로 압카가 소진한 흰산의 힘은 흰산에 귀속되었고 흰산은 그 힘을 수천 년간 영생의 계곡에서 살아온 일족들에게 부여합니다. 그렇게 수천 년간 흰산의 힘을 받기를 기다려온 수많은 대렴된 흰산의 일족들이 과업이 완수됨과 동시에 영생의 형벌에서 깨어나 그 힘을 사용해 압카에게 달려들어 그를 도륙합니다. 결국 흰산에 의해 억울하게 대렴된 흰산의 일족들은 흰산의 힘을 받아 사용해 압카를 소멸시킵니다. 그렇게 흰산의 힘과 하늘 압카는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지게 되고 깨어난 일족은 영면하여 안식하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부름은 약육강식의 법칙을 세상의 순리라 여겨 모두가 가장 강한 존재에게 희생당하는 부름이었지만 마지막 부름은 희생된 존재들이 역사상 가장 강한 존재를 소멸시키는 영리의 부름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지켜본 것은 영리로 태어난 아린, 이제 곧 그가 소멸할 것입니다. 아린은 자신 안에 공존하는 이령의 혼이 울부짖는 것을 느끼며 그에게 나지막히 이야기합니다. 아바이, 참으로 오래 사셨소.
그렇게 아린과 이령, 압카와 악마 예루리가 모두 소멸하며 그들의 시대는 막을 내립니다. 이제 곧 인간들의 세상이 도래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채널 호형팬.